안녕하세요. 대치동 논술혁명 박기호 선생입니다. 연세대 이 책 이벤트에 팔십일 분이 응모해 주셨습니다. 컴퓨터로 자동 추첨해서 열 분께 제가 직접 사인한 책을 선물해 드리겠습니다. 지금 이제 현재 시간은 칠월 십육일 목요일 두 시 십 분, 오후 두 시 십 분입니다. 자, 기대하십시오. 누가 될까나? 자, 시작합니다. 자, 땡. 김경땡, 정하땡, 정주땡, 박보땡, 조건땡. 축하드립니다. 일단 다섯 분. 행운의 또 다섯 명을 추첨합니다. 시작합니다. 자, 누가 될까요? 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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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땡! 어, 안은땡, 윤서땡, 이현땡, 주혜땡, 최예땡. 어우, 축하드립니다. 이제 이제 열 분께 친필 사인해서 책을 발송해 드립니다. 자, 기대하세요. 온라인 서점, 알라딘, 예스이십사, 그리고 교보문고, 메가스터디 온라인 서점 이런 데서 구매 가능합니다. 예, 구매하셔서 공부를 정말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. 혹시 뭐 구매했는데 박기호 쌤한테 친필 사인을 받고 싶다? 그럼 현장 강의에 오시거나 하면 사인해 드리겠습니다. 박기호 친필 사인해 드리겠습니다. 여기까지 박기호 논술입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람!
이거다.
<laughs>
이거다.